54번 한번 풀어볼게요. 평가원 20번 문제였는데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좀 계산이 많았던 것 같아요. 계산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fx가 3차식이네요. 3차식이고 3차식이니까 그냥 대충 이렇게 한번 그림을 그려봅시다. 자, 그리고 이 그래프 위에 서로 다른 두 점 A, B가 있고 접선 L, M이 기울기가 모두 3k의 제곱이래요. 아, 3k 제곱이니까 뭐 당연히 양수가 되겠네. 그럼 그림이 이렇게, 아이고야, 그림 왜 이렇게 못 그리지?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한번, 어이구, 이렇게 두 개의 기울기가 동일하게 이렇게 잡았다고 생각합시다. 자, 요 점을 A라고 놓고 요 점을 B라고 놔볼게요. 자, 기울기가 얼마라고? 옆으로 한 칸 갈 때 위로 삐용 3k의 제곱만큼 올라가는 겁니다. 됐죠? 자, 기울기라고 이야기했으니까 f'(x를 한번 자연스럽게 한번 구해봅시다. 거의 반사적으로 나오는 거죠. X의 제곱 마이너스 2kx 이렇게 되는 거네. 자, 이게 3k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자, 이쪽으로 넘어가 보면 인수분해가 되네. 그쵸? 여기 마이너스 k 들어가면은 0 나오는 거 보이잖아. 그러니까 x 플러스 k에다가 x 마이너스 3k 이렇게 집어넣으면 되겠다. 아하, 자, 이 녀석이 마이너스 k. 왜? K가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여기가 3k 이렇게 쓰면 되겠네. 맞죠? 자, 이렇게 좌표를 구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문제에서 이제 또 뭐라 그랬냐? 색깔 좀 다르게 해볼까? Fx에 접하고 x축에 평행한 두 직선. 아, x축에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뭐야? 기울기가 0인 녀석. 요거 말하는 거네. 여기 볼록 튀어나온 여기 부분, 볼록 튀어나온 여기 부분을 말하게 되겠죠. 그렇죠? 극점을 찾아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야? F'x의 기울기가 뭐일 때야? 그렇죠. 0일 때잖아요. 0, 0일 때. 그러면 x로 묶어내면 x 빼기 2k 이렇게 되니까 여기가 뭐란 이야기야? 그렇지. X가 0일 때고 여기가 2k일 때라는 뜻이죠. 뭐 거의 대부분 다 나왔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둘러싸여 있는 요 도형의 넓이가 24래. 자, 그럼 여기 둘러싸여 있는 건 요렇게 생겨 있잖아요. 지금 여기 색깔 좀 다르게 해서 지금 요렇게 생겼죠. 요렇게, 요렇게. 지금 요렇게 생긴 거니까 뭐예요? 평행사변형이죠. 평행사변형이 요렇게 돼 있는 거는 어떻게? 그렇죠. 여기 딱 잘라가지고 이리 와. 딱 들어가. 그러면 여기 딱 넓이 딱 나오죠. 그럼 뭐 하고 뭐만 하면 돼? 여기 밑변 길이 알고 그 다음에 여기 높이 알면 되겠네. 그쵸? 그럼 높이를 구할 때는 뭐 하면 되겠냐? 지금 내가 여기서 나온 여기 점의 좌표가 F0의 좌표가 있고 여기 F의 2K가 들어갔을 때 그 좌표, 그러니까 F0에서 마이너스 F의 2K 하면 되겠다. 맞죠? 이거는 높이야. 이 높이. 그 다음에 길이는 어떻게 구할까? 길이를 그냥 막 뽑아버리면 안 되잖아. 그래서 여기가 조금 계산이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괜찮아요. 뭐 할만해요. 자, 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요 직선의 방정식에서 똑같이 만나고 있는 여기 부분에 만나고 있는 요 x 좌표와 여기 좌표와 여기 좌표를 구하면 되는 거 아닐까? 이해되죠? 무슨 말인지. 요 밑에 걸로 해도 상관없고요. 근데 계산해보니까 위에 게 훨씬 더 편해요. 자, 그러면 이제 아이디어를 잡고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뭐부터 해볼까요? 높이부터 할까요? 좋습니다. 높이부터 가볼게요. 자, 높이는 F0는 여기 주어진 식에다가 집어넣는 거니까 F0가 뭐가 되니? F0는 그렇죠. 여기 K, X자리 0 들어가니까 여기 1이 됩니다. 자, 마이너스 2K 들어가 볼게요. 2K. F2K는 3분의 1 하고 8K의 세제곱인가? 자, 그리고 마이너스 여기가 2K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4K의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3분의 8이고 여기가 3분의 얼마냐? 어우, 지저분해. 3분의 10인가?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4K의 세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네. 보이죠? 자, 그러면 높이가 뭐예요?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그러니까 여기서 빼주는 거야. 1 마이너스 3분의 4k의 세제곱. 자, 이렇게 되니까 3분의 4k의 세제곱 이렇게 높이가 나왔습니다. 뭐 여기까지는 뭐 괜찮아요. 자, 그러면 가로 길이를 한번 구해봐야 되겠네. 가로 길이. 자, 가로 길이를 구하려고 하니까 자, 이 직선부터 한번 구해볼까요? 자, 기울기가 여기 점이 아까 마이너스 k가 들어갔다 그랬으니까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가 들어가면 여기 좌표를 찾아야 되겠죠. 좌표를 찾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아까 3k의 제곱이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이걸 갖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거예요. 방정식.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여기 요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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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선에 뭐를 찾아? 교점을 찾는 거죠. 여기는 y가 뭐일 때인가 뭐 이런 걸 생각해야 되는데 아까 여기 y가 뭐라 그랬어? 1이라 그랬지? 그렇잖아. 이게 0이 들어갔을 때 나오는 함수값이니까. 그러니까 1이기 때문에 여기가 그나마 좀 쉽더라고. 자, 그러면 방정식을 이제 한번 만들어 봐야 되는데 마이너스 k부터 이제 여기에다가 f에다가 집어넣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값을 찾는 거예요. f 마이너스 k. 그럼 3분의 마이너스 k의 세제곱 마이너스 k하고 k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날아가고 그러니까 k의 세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돼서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3분의 4k의 세제곱 더하기 1 이렇게 쓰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은 어떻게 되냐? y 마이너스 얼마지? 1 마이너스 3분의 4k의 세제곱 됐어요? 더하기 3, 아이고 더하기가 아니라 이퀄이죠. 는 3k의 제곱 그리고 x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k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에다가 y 값이 뭐일 때? 그렇죠. 1일 때, y 값이 1일 때를 집어넣는 겁니다. 자, y가 1일 때를 집어넣으니까 오, 그나마 쪽쪽 하고 날아가죠. 3분의 4k의 세제곱은 3k의 제곱 x 플러스 k니까 약분을 샹샹 하면 k가 0이 될 수는 없겠죠. 그럼 k의 제곱, 아니, k가 되겠죠.
K가 되고 9분의 4k 이렇게 되고 여기는 x 더하기 k니까 k가 저쪽으로 넘어가면 x는 얼마가 되겠어? 마이너스 9분의 5k. 오케이. <laughs> 이렇게 되는 거고. 자, 이제 하나 했어요. 자, 마지막 요 옆에 동네, 요 옆에 동네, 요 옆에 동네를 색깔을 좀 바꿔가지고 이리오쇼 냉크모쇼. 자, 이번에는 3k가 들어갑니다. 자, 3k가 들어가고 f에 3k를 구한 다음에 아이디어는 똑같죠? 그 다음에 기울기가 아까 3k의 제곱이라 그랬으니까 이제 방정식을 구해볼 겁니다. 방정식. 자, 그러면 f에 3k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f에 3k, 아, 이거 여러분이 나보다 더 계산 빨리 할 것 같은데, 그죠? 생략해도 되나? <laughs> 생략할게요. 생략하면 여기가 계산해 보면 1이 나와요. 1. 1. 여기가 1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y-1 그리고 3k의 제곱 x 빼기 3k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3k를 여기다 집어넣은 거야. 뭐 안 해도 되잖아. 그럼 여기에서 y가 아까 1이었지? Y가 1이었으니까 y 빼기 1을 하면 0이 되고 이게 3k의 제곱에 x 마이너스 3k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x의 좌표가 뭐가 돼? 3k가 되는 거죠. 와우, 다 했다. 자, 여기 좌표하고 여기 좌표가 이제 뭐야? 길이를 구할 수 있는 모든 게 다 끝난 거죠. 자, 그러니까 땡땡땡 3k에서 마이너스 9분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야 되니까 플러스 5, 9분의 5k 이렇게 된 게 거리가 되겠네. 거리. 됐죠? 자, 그러면 넓이가 어떻게 되냐? 넓이가 24라고 이야기했는데 24는 거리 얼마야? 여기가 3, 9분의 3, 9, 27이니까 얼마냐? 30인가? 9분의 32k에다가 곱하기 아까 구한 높이 3분의 4k의 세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3, 9, 27인데 3의 3승이라 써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는 32하고 2가 이렇게 있네. 그러면 이것도 뭐라고 쓰면 되냐? 128인가? 128 그리고 k의 4제곱 이렇게 되겠네. 맞죠? 그럼 k의 4제곱이 계산을 해보면 16분의 81 이렇게 나올 것 같아. 자, 그래서 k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오긴 4개가 나오긴 하는데 k가 아까 여기서 양수라고 이야기해줬죠? 이런 게 의미가 없는 게 아니야. 4, 그러니까 4번 제곱에서 16 되는 게 2분의 그다음에 3 이렇게 되겠죠. 아하, 2분의 3이구나. 이렇게 해서 정답을 구했습니다. 조금 뭐 계산이 좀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짜증날 뿐이지 어려운 개념을 물어보고 있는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할게요.